지성과 미모를 갖춘 아나운서로 활약하다가 돌연 연기자로 전향, 게다가 할리우드와 브로드웨이에 도전장을 내민 열정 넘치는 배우 임성민 씨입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똑 탁탁 소리 안 나세요? 이렇게 입 벌리면 이렇게 소리 나고 딱딱 소리 나고.
딱딱이요?
어?
그녀를 고통에 빠뜨린 전조 증상은?
네, 할머니.
그냥 가시죠, 집에 오늘. 더 이상 뭐 얘기를 나누기가 힘든 상황인 게, 아니 이런 분이 전조 증상이 있겠어요?
아, 아니.
그러게요.
지금 뭐 전조 우리 지금 사실은
좀 그래 뭐가 있어야 오시는데.
근데 뭔가 되게 행복하시고 이 영화
뭐 전혀 없는, 없을 것 같은데.
아니, 예.
같은 스토리를 갖고 계시고.
근데 이제 남편을 제가 사십에 만났거든요. 사십 전까지 이제 혼자 살았잖아요.
아.
방송 우리 좀 오래 한 사람들은 겉은 멀쩡합니다, 사람이.
음.
겉모양은 멀쩡해요.
네네.
근데 다 속이.
최근 휴대폰과 컴퓨터 사용으로 젊은 층까지 번지고 있는 끔찍한 관절염의 고통. 삼백육십오 일 우리의 몸을 위협하는 관절염. 당신의 관절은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제, 지긋지긋한 고통, 관절염입니다.
국내 기관의 한 통계에 따르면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만성질환 일 위이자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질환 이 위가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보통 관절염 앞에 퇴행성이란 말을 많이 붙이는데요. 퇴행성은 쉽게 말해서 노화입니다. 외부에 충격이 가게 되면 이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을 손상되고 점점 닳아 없어지게 되는데요. 자동차 타이어가 닳듯이 점점 나이를 먹을수록 연골이 닳게 되면 이제 뼈하고 뼈가 노출이 되면서 두 개가 부딪히면서 염증과 통증이 아.
네. 아.
점점 발생하면서 걸을 때마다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저는 그 삼십 대 중반에 관절염 이렇게 진단을 받았어요.
오.
그래서 이게 그 십일월쯤 되면 찬바람이 불잖아요.
네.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은 뼈가 막 이렇게 바람이 들어가는 그런 시린 느낌 있잖아요.
오.
그래서 그, 그 급성으로 이렇게 퇴행성 관절염이 왔다고 이렇게 진단을 받기도 했는데, 근데 그때 의아했던 거는 사실 제가 삼십 대 중반이었는데 이렇게 나이가 이렇게 육십, 칠십 넘은 것도 아닌데 그게 정말 좀 충격적이더라고요.
네.
비교적 이제 젊은 층에서도 이제 골관절염 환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격렬한 스포츠를 많이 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로 무릎이나 고관절처럼 체중 부하가 많은 관절에 반복적으로 무리가 가게 되고요.
결국 연골이 없어지면서 그 밑에 뼈가 증식되고 결국 통증이 유발됩니다. 뭐 경추나 손, 발, 어깨에도 생길 수 있고요. 이 때문에 이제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용어 대신 골관절염이라는 용어가 요즘은 많이 쓰입니다.
앞서 잠시 언급했지만 우리 과연 임성민 씨를 괴롭게 한 관절염의 정체 무엇일지, 몸이 보낸 위험 신호는 무엇이었을지 지금부터 임성민 씨의 과거로 되돌아 가보겠습니다. 과거 속 임성민 씨의 그날을 봅니다. 시작!
그날!
대충은 싫다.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열심히 맹연습을 이어가던 그녀.
임성민입니다.
완벽주의자시구나.
가장 정확한 발음을 하는 아나운서로 불리고 싶었던 만큼 양치할 때도 발음 연습은 필수.
거, 거, 고.
저거 발음 연습에 되게 좋잖아요. 그죠, 선생님?
언제 어디서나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았는데.
어?
아,
내가 다 배가 고프다.
성민아, 안 배고파?
기쁨도 잠시 서둘러 빵을 크게 한 입 베어 물려던 순간.
왜?
너무 맛있어서?
크게 벌린 입을 닫지도 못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임성민. 그녀를 고통에 빠뜨린 전조 증상은?
턱관절 통증입니다.
사실 말을 이렇게 부드럽게 잘하려면은 긴장을 빼고 해야 되는데 그때는 이렇게 군인처럼 막 이렇게 힘을 딱 주고 이렇게 말하는 시간도 많은데다가 긴장도 많이 하고 있고 막 그러니까 어떤 순간 어 입을 벌리기가 힘들고 입을 벌리면 너무 아프고 그러니까 이렇게 떡 탁탁 소리는 안 나세요?
아.
이렇게 입 벌리면 이렇게 소리 나고 딱딱 소리 나고.
딱딱이요?
어? 소리는 안 나는데?
소리 안 나는데?
소리 안 나는데?
관절 소리 나고 또 아프니까 여기가 이제 또 통증이 생기고 아프고 그러니까 머리도 같이 아프고요.
음.
그럼 머리가 아프고 여기가 아프니까 또 잠을 잘 못 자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악순환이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음.
턱을 움직일 때 딱딱 소리가 난다 할지 덜그덕 소리가 난다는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런 소리가 나는 건 관절의 이상 신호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턱관절은 이 머리뼈와 아래 턱뼈가 연결된 부위인데요. 턱관절에서 소리가 나는 것은 그 사이에 있는 디스크의 변화가 생겨서, 즉 관절 표면의 디스크가 손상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 턱관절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빠져나왔다가 다시 끼었다가 들어가면서 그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쭈그러지거나 주름이 접힐 때 턱턱 걸리면서 딱딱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소리 자체만으로 문제가 되는 것보다는 이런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다 보면 이 별 특별한 일을 하지 않더라도 입을 벌릴 때마다 소리가 나는 턱관절의 퇴행성 관절염 위험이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 얘기 들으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요. 제가 잘 때 이렇게 이를 너무 꽉 물고 자서 아침에 일어나면 어금니 있는 쪽이 되게 아파요. 그래서 병원 가가지고 그 투명색으로 된 밤마다 끼고 자는 거, 그거를 주시더라고요.
어. 네, 마우스피스 같은 거.
그래야 좀 덜 깨문다고. 왜냐면 이걸 깨무니까 이 모양도 바뀌고 어금니도 닳고 결국엔 턱관절도 아플 거라고 얘기하셔서 주셨는데 이것도 계속 문제가 되겠죠, 방치하면?
음.
맞습니다. 턱관절염은 무릎하고 똑같이 턱에 관절염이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원인은 다양한데 제일 중요한 게 좋지 않은 생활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오.
딱딱하고 질긴 음식을 많이 섭취하실 때 또는 음식을 왜 한쪽으로만 섭취하는 습관이 있으신 분도 계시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잘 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를 악 문다든지 아니면 또 이를 갈고 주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서 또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오징어 쥐포 이런 거 막 씹어 먹으면 안 좋습니까?
보통 이 먹는 습관만 하나 가지고는 턱관절 증상을 일으키기는 좀 힘들고요. 하지만 이제 워낙에 그 본인에게 부정교합이 있었거나 아니면 어금니가 없는 경우, 뭐 그런 경우나 아니면 평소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은 이런 습관의 누적이 유발 요인과 지속 요인으로 작용되어서요, 턱관절 장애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게다가 이제 턱관절 장애가 지속되면요, 이 턱뼈가 마모되고 틀어지면서 통증과 더불어서 이제 안면 비대칭 등의 합병증 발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실제로 삶의 질이 엄청나게 떨어지죠. 그런데 그 문제가 단지 그냥 뭐 말을 한다든지 아니면 입으로 음식을 씹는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만 제약이 있는 게 아니고요. 두통, 이명 이런 증상들도 또 턱관절 장애하고 관련이 됩니다.
이명 되게 괴롭다고 그랬는데.
어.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국내 병원 통계를 보면요. 어, 우리나라에서 실제 턱관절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의 육십칠 퍼센트가 두통을, 그리고 이제 오십 퍼센트가 귀가 울린다 그러죠. 이명을 경험한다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아까 우리 임성민 씨가 턱 아프니까 머리도 아프시고 잠도 잘 못 잤다고 뭐, 뭐 이런 게 다 연관이 있나 봐요.
머리도 아프고, 네.
실제로 병원에 두통을 시달리다가 찾았는데 턱관절 질환을 진단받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 턱관절과 귀 사이에는 아주 얇은 일 밀리미터 정도 되는 뼈밖에 사이에 없기 때문에 이 턱관절이 안 좋으면 그 가까이에 있는 귀도 동반돼서 아프게 되시는 건데요. 이 턱관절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그 주변에 있는 청신경을 자극해서 이 청신경 자체가 뇌신경계를 흥분을 하게 되면 이 신호 전달에 이상이 생겨서 두통이 생긴다 할지 아니면 이명이라고 하는 귀울림이나 좀 더 심해지시면 불면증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이렇게 뭐 딱딱 소리 나는 거 이런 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턱관절이 안 좋은지 알 수 있는 그런 방법 같은 건 없을까요?
그래서 제가 턱관절 장애 자가진단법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어, 좋은 걸 준비하셨네요.
다 같이 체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손가락을 귀에다 넣고
어떤
어, 네.
입을 벌렸을 때
송?
네.
이 귀에다 넣은 손가락이 조이는 느낌이 있으신 경우고요. 두 번째, 입을 벌리고 닫을 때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소리가 나는 경우. 세 번째는 입을 최대한 벌리셨을 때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이 입에 잘 안 들어갈 정도로 잘 안 벌어지는 경우. 어, 네 번째, 침을 연속해서 세 번 이상은 삼키기가 어려운 경우에 이런 증상을 어, 자주 보이거나 느낄 경우에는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원인을 찾아보시고 치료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관심도 없는데.